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겉으로는 다정해 보여도 막상 단둘이 있을 때는 전혀 감흥이 없는 사람. 반대로 첫눈에 별 감정이 없었는데도 단둘이 있을 때 유난히 강하게 끌리는 사람. 안녕하세요. 관계 심리와 이성 감정 상담을 이십 년 넘게 해온 윤미숙 전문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중년 남성들이 도저히 잊히지 않는다고 말하는 여성들의 속궁합 특징을 알려드립니다. 단순한 몸의 호흡이 아닌 감정과 본능이 동시에 맞아떨어지는 진짜 속궁합. 그 결정적인 차이를 알게 되실 거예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사 하나만 남겨주시면 다음 이야기 제작에 큰 응원이 됩니다. 일. 한번 맛보면 잊을 수 없는 강력한 조임. 남성들이 기억 속에서 쉽게 지워지지 않는 여자, 그 중심에는 단연 조임이 있습니다. 단순한 신체적 느낌을 넘어 마치 본능을 자극하는 강렬한 체험이 되는 거죠. 중년 이후의 이성관계에서는 더더욱 이런 육체적 기억의 잔상이 오래 남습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삼 세 김 씨는 한 번의 만남이 오래도록 생각났다고 말합니다. 다른 건 다 평범했어요. 근데 딱 맞물리는 순간 도저히 잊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가 말하는 건 단순한 신체적 긴장감이 아닙니다. 상대방이 스스로 자신의 몸을 인식하고 그 움직임과 리듬을 정확히 맞춰왔다는 점이 남성의 뇌리에 강하게 각인된 것이죠. 그렇다면 강력한 조임은 단지 타고난 몸에서 비롯될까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조임은 신체적 조절력과 마음가짐에서 만들어지는 부분이 큽니다. 몸의 감각에 집중하고 리듬을 느끼며 의식적으로 컨트롤하는 태도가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골반과 복부 주변 근육을 인지하고 조절할 수 있는 여자는 자신만의 매혹적인 리듬을 만들어내죠. 이런 조임은 단순한 기술 그 이상입니다. 상대방의 흥분을 끌어올리고 둘만의 리듬을 만들어내는 중요한 커뮤니케이션이 됩니다. 눈빛도 말도 없이 오직 감각으로 이루어지는 대화. 그 깊은 교감 속에서 남자는 이 여자와의 관계가 특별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이야기를 듣다 보면 여러분도 한 번쯤은 떠오르는 사람이 있지 않으신가요? 어떤 감각은 시간보다 오래 남습니다. 단 한 번의 기억될 조임이 관계 전체를 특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아무 말 없이 흘러나오는 짙은 숨소리와 눈빛. 어떤 순간은 말보다 훨씬 강한 울림을 남깁니다. 중장년 남성들이 다시 만나고 싶은 여자를 떠올릴 때 자주 언급하는 건 바로 그녀의 숨소리와 눈빛입니다. 소리 없이 전해지는 야릇한 기운, 그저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가슴을 울리는 눈빛. 이 두 가지는 남성의 본능을 건드리는 가장 원초적인 자극입니다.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오십팔 세 이 씨는 이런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처음 만난 날 그녀는 거의 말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숨을 쉴 때마다 무언가가 안에서부터 올라오는 느낌이었죠. 눈빛은 그냥 날 꿰뚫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경험은 단지 이성 간의 끌림이 아니라 관계의 깊이까지 예고합니다. 숨소리는 감정을 숨기지 않고 드러내는 방식이고 눈빛은 마음과 몸이 얼마나 열려있는지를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특히 중년 이후의 관계에서는 이런 비언어적 표현이 훨씬 더 중요해집니다. 많은 말을 주고받기보다 감각으로 느끼는 신호에 더 민감해지기 때문이죠. 여자가 자신의 느낌에 충실할 때 숨소리도 자연스럽게 달라집니다. 가늘고 긴 호흡 속에 담긴 설렘, 깊은 리듬을 타는 들숨과 날숨은 남자에게 지금 이 순간 그녀는 진심이라는 확신을 주죠. 눈빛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의도적으로 유혹하지 않아도 감정이 가득 담긴 눈빛은 남자의 심장을 울립니다. 말하지 않아도 그 눈빛 하나면 모든 게 전해지는 순간, 바로 그런 여자가 남자에게는 잊히지 않는 존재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도 누군가의 숨소리나 눈빛이 이상하게 오래 기억된 적 있지 않으신가요? 그건 단순한 외모나 말보다 훨씬 깊은 본능의 흔적입니다. 삼. 촉촉한 감촉이 먼저 말하는 여자. 피부는 말보다 빠르게 감정을 전달합니다. 특히 이성관계에서 촉촉한 감촉은 눈빛보다 더 먼저 마음을 흔드는 신호가 되기도 하죠. 단순히 부드럽고 보드라운 걸 넘어서 상대방에게서 전해지는 촉감의 온기는 오랜 여운을 남깁니다. 부산에 사는 사십구 세 정씨는 자신이 한 번도 잊지 못한 여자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처음 손을 잡았을 때부터 알았어요. 말도 안 했는데 그 손끝의 촉감이 그냥 저한테 말 거는 느낌이었죠. 그녀의 손은 따뜻하고 살짝 촉촉했습니다. 그 부드러움과 습도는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안심과 기대감을 동시에 안겨주었다고 했습니다. 사실 중년이 되어가면 상대의 촉감에 대한 민감도는 더 높아집니다. 시각적인 자극보다 손끝이나 살결에서 느껴지는 물성에 더 반응하게 되는 거죠. 특히 상대가 긴장을 풀고 자신의 촉감을 자연스럽게 내보일 때 남자는 본능적으로 마음이 열립니다. 그 감촉 안에는 나 지금 너에게 열려있어라는 무언의 신호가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여성의 피부에서 느껴지는 촉촉함은 단순한 보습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녀가 스스로의 몸을 얼마나 잘 돌보고 자신의 욕망에 솔직한지의 표현이기도 하죠. 그리고 그런 감각은 남자에게 이 여자와 함께 있는 순간은 특별하다는 느낌을 줍니다. 촉촉한 손끝, 부드러운 어깨, 살짝 스치듯 다가온 몸의 곡선. 이 모든 것은 말보다 강한 언어입니다. 가까워지고 싶은 마음, 받아들이겠다는 허락, 그리고 감정의 흐름이 모두 그 촉감에 담겨 있죠. 여러분도 누군가의 손끝이 오래도록 기억에 남았던 적 있지 않으신가요?
그 촉촉한 감촉 하나가 다시는 잊을 수 없는 인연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사. 타이밍이 기가 막힌 성욕의 순간 일치. 서로의 욕망이 정확히 맞닿는 그 순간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강렬한 연결감이 생깁니다. 이른바 성욕의 타이밍이 딱 맞는 여자는 남자에게 잊을 수 없는 존재가 되죠. 그건 단순한 운도 아니고 우연도 아닙니다. 감정과 신호에 민감하게 반응할 줄 아는 사람만이 만들어낼 수 있는 특별한 일치입니다. 경기도에 사는 오십오 세 주부박 여사님은 이성관계에서 느꼈던 가장 강렬한 순간을 이렇게 회상합니다. 그 사람이 다가오기도 전에 제 안에서도 똑같은 감정이 올라오고 있었어요. 딱 그 타이밍에 시선이 마주치는데 서로가 뭘 원하는지 너무 잘 알겠더라고요. 말도 손짓도 필요 없었습니다. 욕망의 리듬이 정확히 일치하는 그 짧은 순간이 그녀에겐 잊을 수 없는 감정의 정점이 되었습니다. 성욕의 순간 일치는 단순히 같은 시간에 욕망을 느낀다는 뜻이 아닙니다. 서로의 에너지를 감지하고 그 흐름에 맞춰 자연스럽게 움직일 줄 아는 능력입니다. 몸보다 감정이 먼저 반응하고 감정이 신호를 보내면 몸이 뒤따르는 그 미묘한 흐름. 이런 타이밍이 맞는 여자와 함께 있을 때 남자는 이건 운명일지도 모른다는 착각마저 하게 됩니다. 특히 중장년 이후의 관계에서는 이런 감각의 일치가 더욱 깊은 의미를 가집니다. 섣부른 손길보다 마음이 열리는 타이밍이 중요해지기 때문이죠. 그 순간이 정확히 맞아떨어졌을 때 남성은 깊은 안도감과 함께 큰 감정적 연결을 경험하게 됩니다. 욕망은 숨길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표현하고 어떤 타이밍에 열어 보이느냐에 따라 관계의 결은 완전히 달라지죠. 감정이 오르고 있다는 걸 서로 동시에 느낄 수 있다면 그건 이미 속궁합의 정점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순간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타이밍이 기가 막히게 맞아떨어지는 인연, 그건 결코 흔하지 않은 선물입니다. 오. 먼저 다가와 유혹하는 치명적인 솔직함. 이성관계에서 남자들이 가장 약해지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바로 여자가 먼저 다가와 숨김없는 눈빛으로 솔직한 마음을 드러낼 때입니다. 그런 여성은 유혹이라는 단어의 정의 자체를 바꿔놓습니다. 치명적이면서도 당당하고 과하지 않지만 결코 흐릿하지도 않죠. 서울에 사는 육십 세 이모 씨는 한 여성을 잊지 못합니다. 그녀는 단도직입적으로 말했어요. 지금 당신이 참 좋다고. 그 한마디에 심장이 뛰었죠. 너무 노골적이지도 않고 너무 계산적이지도 않았어요. 그냥 본능이 느끼는 걸 그대로 말해주는 느낌이었어요.
남성들은 이런 솔직한 유혹 앞에서 방어벽을 무너뜨립니다. 왜냐하면 진심은 감추기 어렵고 진심은 결국 전염되기 때문이죠. 치명적인 솔직함은 화려한 외모나 몸짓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마음을 열고 감정을 숨기지 않는 태도에서 나옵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명확히 알고 있고 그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사람. 그런 여자의 말 한마디, 손끝 스침 하나에 남자는 무너집니다. 특히 중장년 남성들에게 이런 유혹은 더욱 특별하게 다가옵니다. 삶의 경험이 쌓인 만큼 말로 꾸민 이야기와 진짜 마음을 구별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더욱 숨김없이 다가오는 그 한마디가 강렬하게 꽂힙니다. 오늘 당신이 참 멋져 보여요. 그 단순한 문장이 그날 밤을 통째로 기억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 먼저 다가와 속마음을 들려준 사람이 기억에 남지 않으신가요? 그 유혹은 짧지만 깊고 은근하면서도 강력합니다. 솔직함은 결국 가장 아름다운 유혹의 방식입니다. 육. 웃음 한 방에 긴장을 녹이는 유쾌한 여자. 이성 간의 긴장감이 가장 먼저 풀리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그건 바로 상대가 한바탕 웃게 만들 때입니다. 특히 중장년 남성들은 무겁고 복잡한 관계보다 함께 있을 때 편안한 여성을 더 오래 기억합니다. 그 중심엔 웃음이라는 강력한 무기가 있죠. 인천에 사는 오십칠 세 송 씨는 어느 날 소개팅 자리에서 만난 한 여성을 떠올립니다. 첫 인상은 무척 조용했어요. 그런데 식사 중에 제가 어색하게 젓가락을 떨어뜨렸더니 그녀가 아무렇지 않게 웃으며 말하더군요. 에이, 오늘은 젓가락이 당신한테 먼저 반한 날인가 봐요. 그 한마디에 얼어있던 마음이 사르르 녹았죠. 이렇듯 유쾌한 여자의 한마디는 단순한 농담 이상입니다. 그건 나는 당신과 편하게 있고 싶어요라는 무언의 메시지이자 상대를 향한 따뜻한 환대입니다. 유쾌한 여자는 단지 잘 웃는 여자가 아닙니다. 긴장을 눈치채고 그걸 풀어주는 법을 아는 사람입니다. 섹시함은 굳이 꾸미지 않아도 편안함 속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법이죠. 긴장을 풀어주는 유머는 감정을 열게 하고 몸의 반응마저 부드럽게 만듭니다. 남자들은 이런 여자를 같이 있고 싶은 여자로 기억합니다. 웃음이 있는 자리에는 방어도 긴장도 사라지고 진짜 감정만 남기 때문입니다. 육체적인 끌림은 순간이지만 웃음과 편안함은 오래갑니다. 그리고 그 웃음 안에는 나와 함께하는 시간, 즐거웠으면 좋겠어라는 깊은 배려가 숨어 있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웃음 한 번에 마음이 풀렸던 경험 한 번쯤 있으셨을 겁니다. 그 한 방의 웃음이 가장 은밀한 유혹이 되기도 하니까요. 칠. 남자를 놀라게 하는 과감한 자세 변화. 남자들이 가장 강렬하게 기억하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바로 예상치 못한 자세 변화가 일어나는 그 짧은 찰나입니다. 그녀가 먼저 방향을 바꾸고 새로운 리듬을 이끄는 그 순간 남자는 그저 숨을 삼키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동작이 아니라 주도권을 가진 여자의 선언이자 자신감의 표현입니다. 경기도에 사는 마흔여섯 세 김 씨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녀는 조용한 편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리듬이 달라졌고 자세도 바뀌었죠. 그때 저는 정말 순간 숨이 막힐 만큼 놀랐어요. 이 여자가 나보다 더 이 상황을 즐기고 있다는 걸 느꼈죠. 남성은 보통 주도하는 입장에 익숙합니다. 그래서 여자가 스스로 주도권을 갖고 흐름을 바꿀 때 그 파장은 몇 배 더 크게 다가오는 거죠. 과감한 자세 변화는 단순히 자극적인 동작이 아닙니다. 자신의 쾌감에 솔직하다는 선언이고 관계 속에서 주체적으로 움직이는 태도입니다. 그리고 그 용기는 남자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특히 중장년 남성들은 이런 변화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예상 가능한 패턴이 반복될수록 지루함이 생기기 쉬운 나이기에 새로운 감각은 큰 자극이 됩니다. 하지만 이 과감함은 단지 화려한 게 아니라 자연스러운 것이어야 합니다. 무리한 연출이 아닌 내 몸의 리듬에 맞춘 변화. 그 리듬이 감정을 타고 올라올 때 자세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도 관계 전체의 온도가 달라집니다. 그녀가 스스로의 쾌감을 느끼고 표현할 줄 알 때 남자는 그 안에서 더 큰 만족을 경험합니다. 여러분도 느껴보셨을 겁니다. 상대가 순간적으로 리드를 바꾸는 그 찰나의 흥분. 그 놀라움이야말로 육체의 대화 속에서 가장 깊은 속궁합을 완성시키는 퍼즐 한 조각이 아닐까요? 관계의 깊이는 단순한 육체적 호흡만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몸이 잘 맞는다는 건 사실 마음과 감각이 함께 흐를 수 있다는 뜻이죠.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속궁합 좋은 여성들의 특징은 결국 감정과 본능의 조화에서 비롯된 것들입니다. 남자를 사로잡는 건 단지 기술이나 자극적인 행동이 아닙니다. 솔직한 감정 표현, 미묘한 리듬의 일치, 때론 조용하지만 강렬한 눈빛과 숨결. 그런 요소들이 쌓여서 하나의 감정적 울림이 되는 것이죠. 중년 이후의 이성관계는 단순한 욕망을 넘어 위로와 교감, 감정의 안식처가 되어야 합니다. 따뜻한 손끝, 기가 막힌 타이밍, 주도적인 변화. 이 모든 것이 맞물릴 때 비로소 속궁합이라는 말이 의미를 갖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 곁에 있는 사람은 어떤가요? 당신의 감각과 리듬에 함께할 수 있는 사람인가요? 혹은 아직 만나지 못한 누군가를 떠올리고 계신가요? 몸의 끌림도 중요하지만 마음의 여운이 더 길게 남습니다. 진짜 속궁합은 그런 여운이 오랫동안 마음의 파도처럼 밀려드는 관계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사 하나만 남겨주시면 다음 이야기 제작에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들려주세요.